고와이, 무섭다. 고와이. zipline 한번 타보고 싶어요. 고와이께도 乗ってみたい. 무서워도 타보고 싶어요. Zipline 선유도 해수욕장입니다. 하늘에선 zipline을 타고 모래사장에서는 아이들이 놀고 砂場では子供たちが遊んで空では zipline을 楽しめます. 갯벌 속에서 게를 잡을까요? 조개를 잡을까요?
맛쪽이에요.
이게 뭐야, 맛조개? 어머, 네가 캔 거니?
네?
신기하다. 먹을 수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하, 잘, 잘 찾았네. 아이들은 모래하고 놀고 있어요. 게는 가니, 가니, 게딱지, 게딱지. 와, 짚 라인입니다. 선유도에도 짚 라인이 있군요. 아, 신나겠다. 저기서부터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저 끝까지. 아, 언젠가는 꼭 타고야 말리다. 선유도 해수욕장에 이렇게 많은 캠핑장에 몰려있고 물놀이를 즐기는 어린이, 짚라인을 타는 사람들, 아주 다양한 놀이거리와 볼거리가 있네요. 우와!
저 앞에 보이는 게 선녀봉인가 봐요. 선녀봉, 선유봉부터 이어지는 아름다운 봉우리들의 생김새가 마치 선녀가 누워있는 모습과 같다 하여 선녀봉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자, 이제 다시 보겠습니다. 선녀가 누워있는 모습인가요? 선녀봉을 바라보며 짚라인을 타는 즐거움도 정말 새롭겠네요. 선유도, 집말은 또 무슨 말일까? 하늘에는 뭉게구름이 떠있고 그 밑에 산신령이 서 계시네요. 앤 도령이 책을 읽고 있어요. 아기도 책을 읽고 싶은가 봐요.
호수야, 이리 와. 사진 찍으시가 이리 오세요. 호수야, 집에 가자.
둘레 돼지들이 있네요. 돼지는 붙다, 붙다. 이도령이 홍을 연데이마스 책을 읽고 있어요. 선유도는 본래 군산도였다. 고려와 조선시대의 국가 주요 시설과 수군기지, 고군산진이 있었고 진말의 명칭은 고군산진이 있었던 곳이라는 곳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천육백이십사 년에 처음 설치되었군요. 와, 오랜 역사예요. 아까 점심을 저기 아리울회에서 먹었는데 물회 무척 맛있었어요. 제가 멍게하고 이런 회를 좋아하는데 물회에 멍게도 잔뜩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십사 대째 이곳에서 살았다고 하는 그 주인은 저기 삼 층에 펜션이 있네요. 펜션은 부모님이 하신대요. 그리고 일 층은 따님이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다음에 일 박을 하고 여유있게 와야겠어요. 아, 이건 뭐예요? 바이크 타자! 추억의 교복 입고 바이크 타자 신나겠는데요? 자전거 대여소도 있네요. 자전거 타고 해변가를 쭉 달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얼마인가요? 세 시간에 천 원이군요. 삼십 분 추가할 때마다 오백 원이고요. 무인 시스템 대여 안내. 여기다가 카드를 대면 되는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에서 공공자전거 대여하기 비밀번호 누르고 핸드폰으로 군산시 공용자전거 대여 방법. 이렇게 모자도 헬멧도 다 거-, 같이 있네요. 함께. 흰발 농게. 발이 하얀가 봐요. 아시가 시로이 미타이 데스네. 선유도 해수욕장 배후부지 일원은 흰발 농게가 멸종위기에 놓여있고 대량 서식지로 군산시에서 생태환경 및 개체수 변화에 대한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하는군요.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발만 엄청 큰데 이건 보통 개고 이거는 흰발 농개예요. 고군산길이 뭔가 했더니 군산길, 옛 군산길인가 봐요. 옛 고자를 써서 구불구불 구불 팔길. 지금 선유도 해수욕장에 와 있고 장자도도 가봤어요. 장자도의 할매바위는 못 봤네요. 장자대교를 건너왔고 오룡묘는 다음 기회에 보기로 해요. 천혜의 비경을 간직한 고군, 고군산군도의 수려한 자연경관을 감상하고 선유도, 대장도, 무녀도에 전해지는 전설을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해수욕장과 갯벌 체험장 등이 있어서 체험활동도 즐길 수 있고 서해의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이렇게 고군산길 현 위치, 이렇게 핑크색 길로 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네요. 장자도, 선유도 쭉 크게 보면 군산시간 여행, 군산종합관광안내도. 군산에 와보셨나요? 네. 아까 할아버지는 망주봉인가 봐요. 개, 개는 가니, 가니. 아, 모래사장 걷고 여기서 발을 닦을 수 있겠네요. 코인 샤워기 오백 원으로 두 시, 이 분. 이 분 동안 이 분, 이 분간 샤워できます. ごひゃく원で 샤워できます. I love 군산 선유도. 소라를 발견했는데 다른 사람이 차지했네요. 소라는 사자애, 사자애. 저기 보세요. 여러 가지 포즈를 취하면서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쁜 모습으로 사진을 찍고 있네요. 가족 단위로 놀러오면 좋은 곳, 선유도 해수욕장 강추입니다.